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리맘다육입니다. 아리맘다육이 채널에 오신 모든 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얘가 코노인데요. 코노 군생인데 어, 이 아이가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게 너무 물을 안 줘서인지 뿌리하고 목대 중간 사이가 다 말랐어요. 그래서 위에 애들이 탈피를 하고 있었는데 이사 올 때 탈피하는 과정도 굉장히 힘들고 어, 그래서 일일이 제가 손으로 다 아, 탈피를 벗겨줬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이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? 문제가 있는 거죠. 이게 힘이 없고 뿌리하고 몸 줄기 사이가 이렇게 말라버렸어요. 다 물이 모자랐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다 뿌리가 내릴지 안 내릴지는 모르겠는데 어, 한번 다 절단을 해서 적심을 해서 이 아이들을 다시 한번 뿌리 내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깝긴 한데 이 아이가 어, 가격도 꽤 줬는데 어, 이 아이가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한번 살펴보고 일일이 하나하나 굉장히 군생으로 많은 아이들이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떼봤어요. 그랬더니 벌써 뿌리하고 이게 몸 사이가 고사가 됐어요. 이게 고사라기보다는 말랐어요. 그냥 말랐어. 그래서 일일이 한번 떼서 여기다 이게 미리 한번 떼봤거든요. 이렇게 흙 비벼놓은 곳에다가 뿌리 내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아이가 뿌리가 내릴지 안 내릴지는 제가 한 번도 이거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, 이렇게 다 말라 있어요. 예, 말랐잖아요. 완전히 완전히 말랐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벗긴 다음에 뿌리를 내려줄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래가지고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다 말랐어요. 목대 부분이 이렇게 말라가지고 병은 아니에요. 그래서 위에까지 요태 이러고 있는 거 보면 무름병이라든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물이 없어서 그냥 마른 거예요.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다 말라버렸어요. 이러니 물을 주고 해도 일어나질 못하더라고요.
그래서 다 말랐죠. 뿌리 잘 내려서 살아줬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개체수가 엄청 늘어나는 건데 이 아이는 안 되겠네. 뿌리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말랐어요. 이게 물을 빨아들여야 되는데 이렇게 말라가지고 있으니 자꾸 시들시들해져. 목이 고개를 숙이더라고요. 얘는 아직 탈피도 덜했어요. 이 아이들은 아직 탈피도 덜했어요. 물을, 물을 너무 굶겼나 봐요. 여름에. 물을 너무 굶겨가지고 에휴, 아까워요. 이렇게 키우려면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뿌리를 내려줄 줄 것 같기도 해요. 제발 뿌리가 내려줘야 되는데 걱정이네요. 완전히 다 말랐어요. 완전히 다 말랐어요. 하나도 뿌리하고 중간 사이가 자체가 다 말랐어요. 이렇게. 에휴, 이래가지고 어떻게 물을 빨아먹을 거라고 물만 계속 줬으니. 뿌리 중간 사이가 말라가 있으니까 물을 줘도 다 죽지는 않더라고요. 이렇게 무름병으로 완전히 물러버리지는 않아요. 이렇게 목숨을 유지를 <laughs> 하고 있더라고요. 생명을. 목숨이라고 했네. 이렇게 해서 뿌리를 한번 봐볼까요? 뿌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. 이렇게 그냥 흙에다가, 분갈이 흙에다가 그냥 꽂아 놓겠습니다. 하나하나. 그래서 매일매일 들여다보면서 뿌리가 잘 내려주길 바라면서 이렇게 해놓고요. 음, 이 아이도 내가 정리를 해서 꽂아줄 거고요. 뿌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
아휴, 참. 다 말랐어요. 그래도 뿌리는 조금 이렇게 살아있네요. 근데 뿌리하고 중간 사이가 이렇게 다 말라버렸네요. 완전 나무가 됐네요. 나무가 바짝 마른 나무가 됐어요. 이렇게 되었네요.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. 한번 보세요. 완전히 말랐어요. 이렇게 됐으니 어떻게 저 아이들이 물을 먹고 영양분을 빨아먹고 살겠어요. 점점 말라가는 거를 이사 준비하느라고 그냥 바빠가지고 눈치도 못 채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살펴, 매일매일 살펴봐야 되지. 안 그러면은 어느새 이렇게 아이들이 이래가지고 있어요. 제가 여름에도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내버려 두고 했더니 이렇게 돼버렸네요. 이렇게 코노가 군생이 이렇게 갔네요. 아쉽습니다. 그래도 미련은 갖지 말고 또 훌훌 털어버리고 또 남은 아이들을 열심히 키우는 걸로 마음을 달래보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 아이 뿌리 잘 내려서 한번 잘 커주길 또 빌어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